Korean kids go to school 40 more days every year than American, according to Professor Language. What changed? Healthcare? Absolutely. Economies, especially in
우리 단국대학교의 이제 국제학부의 특징이라 그러면 국제사회의 이제 주역이 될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서 이제 개설된 우리 학부로서 외국의 자매대학들과 이제 맺은 협정에 따라서 학문적으로 새로운 경험을 이제 축적하기 위해서 재학 중에 우선 전 과목을 영어로다가 학습한다는 게 우선 특징입니다. 그리고 그의 외국어 활용 능력을 높이는데 상당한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경영학 전공은 글로벌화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기업의 환경에 발맞추어서 이에 걸맞는 글로벌 리더를 키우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마케팅, 재무관리, 인사관리, 회계 등 경영 전반에 대한 그런 커리큘럼을 모두 영어 강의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시스템 전공은 IT 시스템에서 IT에서 스마트, 모바일 이쪽하고 그 다음에 경영 마인드, 그래서 이제 경영학 전공을 약간 경영학 과목을 좀 넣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우리가 글로벌 마인드한 그 학생들을 이제 키우기 위해서 모든 전공 과목을 다 100% 영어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추구하는 게 전문성, 그 다음에 globalize, 그 다음에 경영 마인드, 이 세 가지를 저희가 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인 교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시거든요. 이제 비즈니스를 직접 가르쳐 주시는데 일단 원어민이 가르쳐 주시다 보니까 이제 확실히 경영을 배울 때 영어 보통 원어 수업 이 한국인 교수님한테 배우게 되면 어찌 보면 좀 표정적이고 좀 겉부분만 겉핥기식으로 될까봐 걱정을 했어요. 근데 이제 직접 가르쳐 주시는 거 보니까 확실히 깊이도 있고요.
The College of International Studies also offers various visits to different fields, such as culture, in Yangjae, and Mr. Pizza's head office, where we actually go to the office and experience and see how the company works in the food industry. And special lectures from various different fields, such as a famous sports player from Samsung Thunders, Lee Seung-jun, Ministries of Foreign Affairs and Trade as well.
We learn, even though our names is engineering, we learn many kinds of fields, such as management, not engineering, of course, and some accountants and many kinds of things that's really valuable and necessary for our future jobs.
총장님을 비롯해서 상당한 학교의 구성원들이 국제학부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제학부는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상당히 발전될 것이며 대한민국에서 국제학부가 아마 우리 단국대학이 주도하는 국제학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정시 장학생은 이제 B 플러스, 그러니까 3.5학점 이상을 유지하면 저희 과는 전액 장학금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학비는 학교에서 전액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또 정시 장학생 중에서 이제 어떤 조건 또 충족하게 되면은 기숙사도 지원을 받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제주도에서 올라왔는데 저같이 지방에서 올라온 학생들한테는 기숙사까지 제공되니까 편한 것 같아요, 대학생활하기.
해외 인턴십 보낼 때 우선적으로 우리 학생들을 이제 모바일 시스템 전공 학생들을 국제학부 학생들이기 때문에 인턴십 보낼 때 우선적으로 이제 보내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국제학부는 이제 학생들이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제 캐나다나 호주 등 이제 그 자매 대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매 대학에서 이제 공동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에 필요한 역량 있는 교수님들을 모시는 것은 물론 해외 교육기관들과 적극적인 협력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해외 기업의 인턴십과 또 해외 교환학생으로 프로그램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그리고 실무 관련 인사를 초청하는 등 졸업 후에 글로벌 기업이라든가 국제기구 등에 진출하거나 또 해외 유수 대학원에 진학하는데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특성화된 지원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On top of that, students in the College of International Studies, well, we believe that they have different career objectives than the average college student in Korea. And so to prepare them, we have some opportunities for them to join in seminars for career path preparation, to prepare for graduate school abroad, so that our students will be ready to enter foreign firms, will be ready to enter major Korean firms, or whatever their career path may be.
지금 우리가 스마트나 이쪽 모바일 쪽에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선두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엔지니어들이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뿐 아니라 경영 마인드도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엔지니어뿐 아니라 그 위에 경영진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키우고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학적 지식 말고 비즈니스적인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여러 방면으로 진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영어로 전문 지식을 배우기 때문에 외국계로 진출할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전공 특성을 살려서 IT 관련 기업에 지원하고 싶은데 저희 특강에서 알려주신 지식 같은 거 그런 걸 적용해서 외국계 기업에도 저 지원해 볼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교수님께서 워낙 열성적이시고 이제 진짜 물심양면 지원을 해주세요. 교수님께서. 저희가 20명밖에 안 되는 작은 과거든요. 국제경영학과는. 그래서 진짜 교수님이랑 또 친밀한 것도 있고 해서 저는 만족해요.
공학이나 무슨 국제학부, international study에 관한 뭐랄까 열정이 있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어하는 학생?
When I heard that Dankook University was offering a new course in international business, I was really thrilled and was excited about it.
우리 단국대학교 국제학부는 세계 인재를 양성할 교육의 전당이라고 생각합니다.